이사야서 십일 장. 메시아와 평화의 왕국. 이사야의 그루터기에서 햇순이 돋아나고 그 뿌리에서 새싹이 움트리라. 그 위에 주님의 영이 머무르리니 지혜와 슬기의 영, 경륜과 용맹의 영, 지식의 영과 주님을 경외함이다. 그는 주님을 경외함으로 흐뭇해하리라. 그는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판결하지 않고 자기 귀에 들리는 대로 심판하지 않으리라. 힘없는 이들을 정의로 재판하고 이 땅에 가련한 이들을 정당하게 심판하리라. 그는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막대로 무리배를 내려치고 자기 입에서 나오는 바람으로 악인을 죽이리라. 정의가 그의 허리를 두르는 띠가 되고 신의가 그의 몸을 두르는 띠가 되리라. 늑대가 새끼 양과 함께 살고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지내리라. 송아지가 새끼 사자와 더불어 살쪄가고 어린이가 그들을 몰고 다니리라. 염소와 곰이 나란히 풀을 뜯고 그 새끼들이 함께 지내리라. 사자가 소처럼 여물을 먹고 젖먹이 독사, 젖먹이가 독사굴 위에서 장난을 하며 젖떨어진 아이가 살무사굴에 손을 디밀리라. 나의 거룩한 산 어디에도 사람들은 악하게도 패독하게도 행동하지 않으리니 바다를 덮는 물처럼 땅이 주님을 알므로 가득할 것이기 때문이다. 유배자들의 귀향. 그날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리라. 이사야의 뿌리가 민족들의 깃발로 세워져 겨레들이 그에게 잦아들고 그의 거처는 영광스럽게 되리라. 그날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리라. 주님께서 당신 손을 두 번째로 다시 드시리니 아시리아와 이집트, 파트로스와 에디오피아와 엘람, 시나르와 하맛과 바다 섬들에 생존해 있는 당신 백성이 남은 자들을 속량하시려는 것이다. 또한 그분께서는 민족들에게 깃발을 올리시어 사방의 땅으로부터 쫓겨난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으시고 흩어진 유다 사람들을 모아들이시리라. 에프라임의 질투는 사라지고 유다의 적개심은 없어지리라. 에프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않고 유다는 에프라임을 적대하지 않으리라. 그들은 서쪽으로 필리스티아의 어깨를 내려 덮치고 함께 동족 백성들을 약탈하리라. 그들은 에돔과 모압으로 손을 내뻗고 암몬 사람들도 그들에게 복종하리라. 주님께서 이집트 바다에 물목을 말리시고 당신 폭풍의 위력을 떨치시며 강 위로 당신의 손을 휘두르시고 그것을 일곱 개울로 쪼개어 놓으시어 신은, 신은 채 건너가게 하시리라. 이집트 땅에서 올라오던 날 이스라엘에서 일어난 것과 같이 아시리아의 생전에 있는 당신 백성에게도 큰 길이 생겨나리라. 이사야서 십이 장. 구원된 이들의 감사노래. 그날에 너는 이렇게 말하리라. 주님, 당신을 찬송합니다. 당신께서는 저에게 진노하셨으나 분노를 거두시고 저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보라, 하느님은 나의 구원, 신뢰하기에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주님은 나의 힘, 나의 굳셈, 나에게 구원이 되어 주셨다. 너희는 기뻐하며 구원의 샘에서 물을 기르리라. 그날에 너희는 이렇게 말하리라. 주님을 찬송하여라. 그 이름을 받들어 불러라. 그 업적을 민족들에게 알리고 그 이름 높으심을 선포하여라. 위협을 이루셨으니 주님께 찬미노래 불러라. 이를 온 세상에 알려라. 시온 주민들아, 소리 높여 환호하여라. 너희 가운데 계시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께서는 위대하시다. 생명의 말씀이신 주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